두루 찢어.
She ain't mine, but she look fine. Gonna take some time, gonna make her mine, gonna make her mine.
네, 저기 광폭화 점프로 해주세요. 광폭화 점프로. 저기 양꾼 잘라야 돼. 잘랐어.
죽손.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나이스. 선. 양꾼 급장.
드라고사.
어우, 시들하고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헤드. 아, 애들 살살 녹네, 살살 녹아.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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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자, 우리 회드, 우리 회드.
좋다, 좋다.
뭐,
아, 회드님 물리셨다.
너무 갈라졌어.
신기 날개.
대상을 공격할 수 없습니다.
뒤에 분들 앞으로 오셔야 돼.
대상이 없습니다.
잠깐만. 소멸.
너무 멀리 있습니다.
우리 앞에 빠질게요. 앞으로 나와 있는데 빠질게요. 뒤에 악사랑 흑마 잡을게요.
탈퇴.
와, 사셨네.
애들 벌써 다 녹았네?
도적 나왔고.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자, 우리 반대로 돌아서 지금 우리 3시에서 만날게요. 3시에서. 3시에서 만나요. 공, 보라색 공. 자, 들어와.
옷지 가요, 옷지. 성기사. 도적 나왔고.
그죠?
양꽃, 양꽃.
자, 우리 12시에서 만나요. 12시. 12시로 오세요. 12시.
뒤에 기사, 뒤에 기사. 혼자 있는 거예요.
자, 3시에서 계속 나온 애들 잘라야겠네.
네.
와,
두루, 두루.
파랑 떨어진 거예요.
아, 수도사 할게, 수도사.
두루, 수도사.
잡았고. 기사. 가져.
숨기.
두루 하시.
안 돼.
대상이 없습니다.
보라색 떨어졌어요, 보라색.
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보라색 흑마가 먹을게요.
공격할 수 없습니다.
회드님 물렸어요.
예, 회드님.
자, 우리 가운데로 들어와서 흑마 잘라요, 흑마.
흑마.
결의, 어둠서약, 아크고, 키리안 물약. 기사급장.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숨기.
파랑 들게요. 흑마가.
네. 좋아요, 우리.
아이씨, 바로 앞에서.
잘라요, 여기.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5시 부분, 5시 2명. 5시 2명 잘라요, 우리.
과성장, 생존 본능,
1짤.
아군 짤,
우리 찢어.
탈퇴,
박사. 박사 찢고, 오케이. 계속 돕시다. 가운데서 나오세요. 가운데서 나오시고. 지금 계속 돌아요. 잘라야 돼, 애들. 나가서. 12시로, 12시로. 12시로. 형님도 올라오시죠? 올라오셔서 12시로. 그래서 지금 여기 9시, 9시에는 자르게 갈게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또 돌아, 돌아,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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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숨기,
여기 기사들.
아, 저승사 뭐 하는 거야?
가운데, 가운데 기사들.
무적, 숨기, 무적, 신의 은총, 천상의 종, 독방,
네, 무적 둘 다 빠졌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이고, 선호. 빨간색 하나 나왔어요.
지옥 분출,
자, 여기 빨강도 내 죽이고, 죽이고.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쿵쿵따, 가호, 오숙, 기사급장, 디스펠, 큰일,
흑마.
생석, 번성, 과성장,
자, 드루이드.
생석,
야, 이렇게 압도적으로 이긴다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코트모그 굉장히 오랜만에 이기는 것
마.
<laughs> 그러니까.
같은데요.
대상이 없습니다.
한 3주 만에 이 첫승하는 것 같은데? <laughs>
호드에서도 포트모그는 거의 못 이겨본 것 같은데.
완전 포기했네.